<laughs> 그게 궁금했냐고. 파워에이드 구겨져요. 말랑말랑해. 이거 작은 병이야, 작은
Thank you.
사실 수하쿠아는 사람이라는 괴담이 있습니다.
병. 아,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말랑말랑하지 않아, 파워에이드 병? 말랑한데?
Thank you.
말랑하잖아.
사실 알고 보니 프로아일 수도.
어? 로아 잘 있나?
Thank you.
민수하 악력 80kg인 건가요? 저걸 구겼네.
나 악력 별로 안 세. 평범하지 않나?
Thank you.
그게 말랑? 으아, 구겨진다.
개구리 울음소리 같잖아요? 약간 두꺼비 울음소리. 악력 안 재봤어. 어떻게 재요? <clears throat> 나 악력 안 재봤는데? 재는 기구가 있나? 건강검진 때 재본 적 없어. 악력 저 기계는 있는데 거기 안 써있는데? 악력기는 있는데 운동하는 거. 학교에서 옛날에 해봤나? 그때는 젊고 건강했을 때였으니까 기억은 안 나요, 몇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 <clears throat> 지금 낡고 지쳤습니다. 라이버 3년. 사람이 낡고 지치기에는 충분한 시간이죠. 콜록콜록. 지금 아주 오지상 됐죠, 오지상. 수하 오지상. Welcome to 오지산지.